7월 23일 목요일 담임목사 청빙을 위한 그룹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잠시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왕, 다리오 왕 시대를 거친 총리였습니다. 그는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더럽히지 않도록 하였으며 자신의 마음을 항상 하나님 앞에서 민첩하게 하였습니다. 그는 다른 어느 총리보다 뛰어나고 탁월하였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다니엘의 기도의 습관이었습니다. 그는 생명의 위협이 있는 가운데서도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기도한 내용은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였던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의 탄원과 요청에만 머물지 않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와 그분이 지금까지 행하신 모든 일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을 경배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의 승리를 경험하시는 새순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각자 처소에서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19의 지역 감염의 확산을 막아주시고 속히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게 하옵소서. 모든 국민의 개인 위생에 철저히 지키게 하시고 대통령 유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에 교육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학교와 캠퍼스가 코로나19로 인하여 수업 일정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데 속히 정상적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원활한 학사 일정이 진행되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있는 이때에 새순의 모든 성도님들과 다음 세대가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더욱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영성과 믿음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또 이 시간에 초등부를 위해서 기도할 것은 초등부 아이들이 말씀 안에서 잘 양육받게 하시고 교역자와 교사 순장님과 스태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담임목사 청빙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청빙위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것은 32명의 청빙위원 모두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한마음을 주옵소서. 모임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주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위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추천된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것은 하나님의 뜻과 추천해 주신 목사님의 뜻을 축복으로 받고 신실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직하게 청빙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설교를 준비하시고 선포하실 때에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고 건전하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 청빙을 준비하는 새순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참된 그리스도인을 3대 담임 목사님으로 보내주실 것을 기대하며 온 성도가 기도하는데 힘쓰게 하옵소서. 청빙 과정을 통하여 한 영혼도 상처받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청빙 이후 교회가 이전보다 더욱 든든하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목사님을 보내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기도할 것은 온유하고 겸손하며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로 이끌어갈 수 있는 목사님을 보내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선포하여 성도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삶에 지쳐 힘들어하는 한 영혼 한 영혼을 기도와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으며 삶을 변화시킬 말씀의 은사를 주신 목사님을 보내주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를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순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니엘처럼 기도의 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여 하나님께서 하신 일과 앞으로 하실 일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하옵소서. 각자 처소에서 기도의 불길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담임목사 청빙을 위한 기도회를 통하여 우리의 영혼과 육체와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과 직장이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시고 이 밤에도 평안한 안식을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